23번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x제곱, y제곱, z제곱 주어지고 얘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, 거기에다가 이게 9분의 1 이렇게 나왔고, 자, 그 다음에 x, y, z의 합은 x 더하기 y 더하기 z. 자, 그게 얼마라고 되어 있냐면은 3분의 루트 3. 위에 거 써먹으려면 이거 제곱해야지, 그지? 이거 제곱해서 x제곱, y제곱, z제곱 플러스 2배의 xy, yz, 그 다음 zx. 자, 그게 제곱한 거니까 9분의 3, 3분의 1 이렇게 됐어요. 3분의 1. 얘가 9분의 1이네. 이게 9분의 1 이렇게 된 거야. 그러면은 이거 여기로 넘어가면은 9분의 2, 양변에 2분의 1에서 내가 알 수 있는 게 그러므로 xy, yz, zx가 계산하시면 9분의 1 나와. 얘가 이렇게가 계산하시면, 근데 봐봐, 얘가 9분의 1인데 얘랑 같잖아. 그럼 써먹어야 될 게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은 xy, yz, zx야. 이렇게 돼. 그럼 여기서 기억해야 될 거는 요거 앞으로는 바로 해야 돼. 이거 보이자마자 바로 x는 y는 z 나와야지 바로, 그지? 이유는 얘가 이리로 넘어가 보면은 x의 제곱 더하기 y의 제곱 더하기 z의 제곱 마이너스 xy 마이너스 yz 마이너스 zx가 이게 0이지. 근데 우리가 써먹는 게 이거 2분의 1 해가지고 하는 거 있잖아. 2분의 1 해가지고 얘가 x 빼기 y의 제곱 플러스 y 빼기 z의 제곱 플러스 z 빼기 x의 제곱, 이게 0이니까. 그럼 제곱의 합이 0이 되려면 이게 0이고 이게 0이고 이게 0이어야 되니까 x, y, z 같아야지. 그럼 x, y, z가 같은데 봐봐. 더해서 얘가 된다고 했잖아. x, y, z가 같다고 되어 있잖아. 그러면은 x랑 y랑 z가 전부 다 얘가 그러면은 여기 9분의 그러면은 루트 3이 되면 되지. 맞지? 9분의 루트 3. 그래야 얘가 9분의 루트 3, 9분의 루트 3, 9분의 루트 3이어야 돼. 이거 3 곱해가지고 얘가 나와야 되니까. 그래서 최종적으로 결과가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은 3xyz 구하는 거거든. 3xyz는 3, 그러면 똑같은 게 3번인 거니까 9분의 루트 3의 세제곱 이렇게 해야 되겠다. 그죠? 자, 그러면 식을 정리해보면 얘가 3 곱하기 3 루트 3 거기에다가 9의 3승, 그럼 9가 하나 약분될 거니까 81분의 루트 3 나와야지. 이렇게가 9가 하나 약분되고 81분의 루트 3.
근데 왜 세제곱은 하면 안 돼요?
세제곱?
세제곱 공식.
자, 이렇게.